야구를 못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추해지기까지는 하지 맙시다 우리. 정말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주말만 되면 뭐 하나씩 계속 뭔가 나오는데 그러지 말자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메모장에 뭐 이기자! 이런 단어 절대 쓰지 않겠습니다. 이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기분이거든요. 예. 할 수 없는 일을 계속 하자고 하는, 강요하는 나쁜 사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런 이야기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의 기점은 일단 최원준 선수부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거의 매경기골로 지금 오늘 경기까지 팀 두산 홈런 단독 선두입니다. 9개. 축하합니다. 이러면 안 돼, 원준씨. 아무리 원준씨 나올 때 득점 지원이 우리가 정말 짜다 그래도 이렇게 피홈런을 맞아나가면 오늘 해설위원이 열변을 토해냈다 그러는데 승리가 없는 거는 본인의 몫도 어느 정도 과실 비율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래도 뭐 괜찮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저는 6회 오늘 포인트 6회 가불기 걸렸다. 이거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하면, 이승엽 감독의 투수 교체를 우리가 3년째 보고 있으면 오늘 경기 이제 진득하게 보셨던 분들 아마 생각날 거예요. 가불기 걸렸구나. 뭐가요? 최원준 투구수가 저렇게 넘어가는데 여기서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했다면, 원래 이승엽 감독이 원하는 투구 교체의 유형은 그 상황에 쓰고 싶은 피처가 딱 4명 정도 있죠. 왼손이다 고효준, 오른손이다 이영하, 외국인이다 박치국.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데, 박치국 선수 제외하고 뭐 여기까지 이제 최지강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너무 이르니까. 그리고 이제 뭐 경기 8회 정도다 김택연 있는데, 이 네 선수의 오늘 특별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나오면 3연투 피처입니다. 그러니까 딱 바꾸고 싶은 타이밍에 딱 바꾸고 싶은 투수들이 3연투가 걸려 있으니까 불펜에 박신지 박치국을 대기시켜놓고 망설인 것 같아요, 감독님이. 그래서 아마 6회 최원준이 마무리해줘야 본인 구상에 없는 불펜들의 사용 빈도를 줄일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했을 거고, 그래서 망설였고 6회까지 그냥 쭉 갔을 텐데 거기서 점수가 많이 벌어졌고요. 그 이후에 박신지 박치국 나오고, 우리가 시즌 내내 필승조, 추격조의 개념이 없다, 그 다음에 이제 롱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요거 이제 명확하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필승조라 하면 두산에서 이기고 있을 때 나오는 투수, 추격조라 하면 지고 있을 때 나오는 투수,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는 게 이제는 좀 편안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김기연 선수가 뭐 적시타도 때려냈고 이렇게 저렇게 있지만 조금 더 경기에 들어갔을 때 집중을 해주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일이 나왔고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실점이 좀 허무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그 포일된 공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왔던 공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그 댓글에 양석환 강승호 얘기 안 하나요? 얘기를 하는데 이거 오늘 또 얘기하면은 어제 메모장 내용 제외하고 시즌 내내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 어떻게 더 얘기해. 맨날 똑같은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양의지 선수 1안타, 김재환 선수 안타 하나, 케이브 하나, 양석환 하나, 김기연 유일하게 멀티 히트. 그러면서 오늘 경기 우리는 또 안타가 6개, 4사구 6개 포함해서 출루가 12명. 근데 한 점. 난 모르겠다. 그냥 습관적으로 녹화한다. 이제 진짜 나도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아유.
원준씨, 당신이 홈런을 맞으면 우리는 도와줄 수가 없어. 뒤돌아서 전광판을 봐봐. 이 타선이 몇 점을 내주겠냐고.